열등감은 뭐 개나 줘버려야죠. 내가 열등감을 느끼는 순간 열등해지거든요. 코미디언을 하면서 아, 내가 아나운서가 됐었어야 되는데 왜 코미디언이 됐지? 라고 생각을 하면 그런 열등감이 나와요. 나 같은 경우는 코미디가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그 어떤 연극의 형태다 또는 극의 형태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남부럽지가 않은 거야. 제 묘비명이 웃기고 자빠졌네요. 진짜 난 무대에서 웃기다가 자빠지고 싶거든. 웃기다가 죽고 싶다고. 근데 그게 안 되면 얼마나 슬플까, 내가 나이 들어서. 그래서 나는 나이 들어서 나를 찾아주는 사람이 없다고 내가 슬퍼하지 않고 내가 그들 옆으로 가야 되겠다. 집이 가난했는데 다니던 직장을 내가 관뒀어요. 엄마는 내가 직장에서 갖다 주는 월급을 받아야지만 좋았거든. 굉장히 이기적인 거지. 처음 개그맨으로 뽑히면은 돈을 안 줘요. 주변에 부잣집 애들이 있었어. 임미숙, 이경애 이런 친구들인데 점심은 무조건 빌 붙었어. 지겨워가지고 애들이 나를 피해 다녔다니까. 진짜 지겨워했거든. 그것도 어떻게 보면 어떤 그 용기와 조금 약간 더 뻔뻔스러워질 필요는 있는데 답이 안 됐을 수도 있어. 근데 하여튼 나는 그래. 대기업의 회장님들 만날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유명한 사람이니까 한번 만나보고 싶다. 어떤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코미디언이니까 막 웃겨주려고 하죠. 그거는 헛거예요. 그 사람의 일생을 물어보고 질문하고 그 사람의 생각을 훔칠 생각을 왜 못하세요? 이러는 거야. 깜짝 놀랐어. 청소하시는 아줌마들한테도 노하우가 있다고. 인생을 오래 산 노하우. 나는 연예인 중에서도 대중 연예인이잖아. 고급 뭐 무슨 오페라 가수가 <laughs> 아니고 딱 멋있게 시사 프로 딱 앉아갖고 하고, 자, 의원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대통령께서 하실 말씀 있으면 하세요. 막 이것만 해도 <laughs> 나는 충분히 먹고 살고 아무런 뭐 시시비비에 휘말릴 그런 것도 아니지만 나는 그것이 나의 사회적인 책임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오프라 윈프리 늘 얘기하지만 나는 오프라 윈프리가 아니고 5% 윈프리다. <laughs> 이 사회의 5% 정도만 내가 선하게 뭐 행동할 수 있는 것을 알아주고 그래도 좋겠다.